아이콘은 지금 여기서 아무 데서나 우클릭 누르시고요. 아무 데서나 new에서 왜 안 올라가? 우클릭 new. 여기 보시면 image asset, vector asset 있는데 image asset 요거 선택하세요. Image asset은 안드로이드가 제공해주는 이미지 중에 하나 골라 쓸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우리는 사실 왼쪽 내비게이션 drawer에 들어갈 메뉴를 만들 건데, 여기서 제공하는 옵션은 launcher 아이콘하고 action bar tab 아이콘하고 notification 아이콘 3개밖에 없어요. 근데 그냥 action bar and tab 아이콘 여기 있는 걸로 대충 만들면 그냥 뭐 쓸만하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clip art 구글이 제공해 준 거 선택하면 여기서 쓸만한 거 하나 고르는 거지. 이제 설정 같은 경우는 톱니바퀴가 설정으로 많이 쓰이고요. 톱니바퀴 어디 있니? 톱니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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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바퀴 없나요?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왼쪽 위에는 톱니바퀴가 아니에요?
왼쪽 이거는 아닌데 톱니바퀴가 없네. 톱니바퀴가 없다. 그래? 그냥 벤치로 그냥 쓰고요. 나중에 요거 정렬할 때 요거 쓰면 되겠네요. 요거. 정렬. 그쵸? 정렬할 때 요거 쓰고, 메모는 뭐가 좋을까? 메모.
UP였나?
이거? 이거? 이걸로 메모? 이름을 적당히 바꿉니다. 아이콘, <clears throat> 이름을 적당히 바꾸고, trim 하면은 뭐 이렇게 커지고 작아지고, 그리고 패딩 줄 수 있고요. 그리고 테마는 여기서 이게 holo dark holo light 돼 있는데, 이거는 사실 그 4점대 테마예요. 이게 지금 뭐 Material Design 쪽으로 업데이트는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아니면 내가 custom을 하던지 그러면은 만들어주는 애인데, 우리는 요걸로 할까? 약간 회색빛 나게 holo light로 그냥 한번 해볼게요. Next 하면은 drawable DPI 별로 얘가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Finish.
그러면은 이렇게 생기고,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걔를 한번 써볼게요. Drawable 안에 생겼어요. IC 아까 액션이었나? 액션 메모. 뭐지? 그림이 못 쓸 정도로 이렇게 되네. 어? 못
저기 색이랑 똑같아가지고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색이 안 맞는구나. 색이 안 맞아. 그래? 색이 안 맞아? 잠깐만요. 근데 왜 이래? 아, 색이 안 맞네. 이거 custom에서 뭐 맞추던지 해야 되네. 자, 귀찮으니까 아까 그걸로 돌릴게요. 컨트롤 Z, Z, Z. 자, 어쨌든 아이콘을 좀 쉽게 작업을 하려면 <clears throat> 아까 그걸 이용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vector asset은 설명만 드리면은 이게 Lollipop, 잠깐만, 이거 지금 되나? 혹시 vector asset 눌러보시면
안 돼요.
안 되죠?
네.
제 거 지금 버전이 이제 2.0 베타인가 그래서 지금 되는 거고, 아마 지금 아직 공식으로 지원이 안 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뭐냐면 이미지가 안드로이드가 이제 해상도 계속 커지면서 이미지 이런 아이콘 같은 것도 용량을 많이 먹고 있어요. 해상 그 DPI별로 큰 거부터 작은 것까지 준비를 하다 보면 이미지가 많이 먹고 디자이너가 할 일이 많잖아요. 지금 요런 아이콘 하나만 해도 기본으로 4벌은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런 게 되게 그냥 인력 낭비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drawable 보면은 낭비를 하고 있지. 여기 보면 4개, 얘도 4개, 얘도 4개 이렇게 추가로 만든 거는 아마 이렇게 4개씩 기본으로 먹고 있고, 그런데 벡터 이미지 asset은 vector asset은 그걸 이제 그 프로그래밍으로 그려버려요. 그러니까 좌표나 이런 정보 가지고 이미지 그릴 수 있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나 갤러리 이런 애들이 지금 다 XML로 돼 있지만 drawable에 들어있고, 눌러보면 <clears throat> 이거를 좌표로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작할 수 있는 tool이 이제 요 벡터 asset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 SVG 파일을 읽어 올 수도 있고, SVG 파일은 그 뭐야, 그 벡터 이미지 포맷, 그 표준 포맷, 예, 일러스트는 표준이 아니잖아요. 일러스트 포맷이 표준이 아닌데 일러스트에서도 SVG로 저장이 돼요. 얘가 이제 표준 포맷이고 요걸로 저장한 다음에 끌고 오면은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아이콘을 여기서 또 주는 거 갖다 쓰면 되죠. 아, 얘 여기가 훨씬 많네.
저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할 수가 없는 거고.
다 되지?
여기 다 있네. 조만간 정식 버전 나오면 그때 이제 다 같이 쓰면 돼요.
이거 되나?
되는 사람도 있나요?
난 안 되는데?
네. 처음인데.
아, 그래?
왜지?
뭐 때문에?
차이.
뭐 업데이트 하라고 엊그저께 한 적은 없는데.
아, 그래요?
어떻게 됐어?
1.5.1.
어? 1.5.1.
아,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벡터 asset이
좋은 되는데. 아니,
잠깐 옛날 버전 한번 띄워볼까요? 옛날 버전에서 죽었던 것 같은데 그 이 drawable이 이게 한 번만 띄워볼게요. 옛날 버전. 그때는 죽었던 것 같은데 얘를 만들면은 그냥 이 파일 하나만 가지고 전 해상도에서 다 쓸 수 있으면서 이런 열화도 없어요. 수학적으로 계산된 그런 아이콘이라서 아무리 해상도가 커지고 작아지고 해도 깨끗하게 나오죠. 이거 한번 옛날 버전으로 한 번만 돌려볼게요. 그때 저번 기수 때는 요거 갖고 하다가 하위 버전에서 계속 죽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5.0 이상에서만 제대로 동작을 했었어요. 근데 구글이 이 기능을 공개를 할 때 어떻게 공개를 했었냐면 이거를 그냥 써라. 하위 버전은 알아서 이미지로 만들어 준다라고 했어요. 설명 파일에. 그래서 그걸 믿고 했는데 죽었었어요, 그때는. 그치, 없어서. 어? 잠깐만. build를 다시 clean. 아, 코드 때문에 그렇구나. 코드는 그렇지, 날려버렸으니까.
그래서 구글이 어쨌든 처음에 이 기능을 발표하면서 동영상에 분명히 신경 쓰지 마라, 하위 버전 다 자기네들이 만들어주겠다 했는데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동영상을 다시 찾아봤어요. 근데 그 동영상이 없어졌어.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은 어떻게 돼 있는지. 걔네가 아무튼 처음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알아서 build하는 타임에 이 벡터 파일을 실제 이미지로 바꿔서 하위 버전은 그 이미지로 다 넣어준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것만 써라 라고 했는데 이제 정식으로 이제 다 되려면 이제 다음 버전, 정식 버전 나오면 되겠죠. 한번 확인만 해보고 지금 그거 해주나?
벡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어떻게 하면 되죠? 그 뭐 Gradle 버전 올리면 되나?
네, Gradle 버전을 1.4로 올리니까.
응. 아, 그것만 올리면 돼요?
네.
아, 여러분들 지금 쓰고 있는 버전이 몇이에요?
1.3이었나?
그래요? 저는 2.0을 쓰고 있는데 2.
1.4로 올리니까
그러면 동작하나요? 아예 그냥 2.0으로 올려버려요.
2.0으로.
저처럼 2.0.0 베타 6. 그냥 2.0.0만 하면 안 되고요. 옆에 베타 6까지 나왔어요.
이것만 바꾸면 올라가요?
네, 기능이 풀립니다.
1.3에서
여기서 고치시면 돼요. build Gradle 맨 위에 거. 그래서 2.0.0 베타 6으로 하면 아마 잘 될 거. 뭐야 이거.
베타 6까지 써야 돼.
네, 베타 6까지. 마이너스 베타 6. 메모장 죽나? 아, 안 죽네? 그려주네? 벤치. 벤치 그려주네? 그러면은 구글이 말한 대로 잘 되고 있네. 그럼 vector asset 무조건 쓰면 되겠네요?
이건 딱 이거 눌러줘. 갱신.
요거 바꾸면은요, 요 위에 요 싱크 요거 눌러주셔야 돼요. 이거.
저기 왜 다운로드 안 해?
뭔가 다운로드를 받을 겁니다. 요거 바꿔주시고 요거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최신 기술을 써봅시다. Vector asset을.
Try.
이 플러스 뭐지? 옛날에 만든 거였나 이거? 옛날에 추가한 건가 보다. 이거 다른 거 하면서. 준비되면 <clears throat> 말씀해 주세요.
안 되는데요.
안 돼요? 뭐 어떤 거?
뭐 에러가
에러 나요? 안 되나요? 1.4는 되고요. 아,
1.5 썼었는데요, 저는.
네. 1.5?
1.5에서 S 됐었거든요.
그럼 1.5로 하세요. 1.5로. 1.5?
네.
1.5.0?
네.
1.5.0으로 고치세요. 이거 1.5.0.
베타 빼고요.
네. 네, 1.5.0.
음.
바꾸고 싱크하고 에러 없으면 돼요. 일단 뭐 하위 버전도 잘 되네요. 하위 버전 신경 안 쓰고 얘 쓰면 되겠네. 그러네. 다 만들어주네. 자, 준비되셨나요? 한번 해보죠. 뭐. New에서 vector asset, choose, 이제 메모하고 세팅에 해당되는 애를 어디서 찾아봅시다. 하드웨어의 세팅 이런 거 없나? 하드웨어 없고 device 어디 있을까? 메모하고 설정, 톱니, 톱니, 톱니,
액션에
액션,
밑으로 좀 내려주시면
여기가 맨 밑인데.
제 거 액션에 있는데
그래요?
요 톱니?
오른쪽에 있다.
요거요?
오른쪽, 오른쪽.
아, 요거.
네.
아, 톱니. 이거 액션. 예, 낙찰. 오케이. 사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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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어떻게 해야 되지?
보통 오토매틱 이런 거.
아,
오프.
다른 애들 어떻게 돼 있지? 잠깐만요. 얘 사이즈가 얼마야? 아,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나?
사이즈 처음에 위에 24
아, 여기 있다. 24, 24, 24. 24 DP네. DP.
그리고 만들 때 뭐 체크도 있는데 override default size from materials.
아, 그래?
오른쪽에 있는데.
여기 사이즈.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지요. 오케이. 이거?
네.
Material Design으로부터 디폴트 사이즈를 그냥 24, 24 어쨌든 하면 되니까. 아, 이건 뭐 바꿀 수도 있는 것 같고, opacity는 기존에 값이 먹어져 있나? <laughs> 먹어져 있는 것 같은데 얘네들. Opacity 이거 뭐 어떻게 확인하지? 이건 뭐야? 어? 왜 또 안 나? 이거 opacity를 어떻게 확인하지?
없는 거 아니에요?
없는 거예요? 어떻게
색깔,
뭐 투명도.
알아요?
색깔 F.
아, 그러네. 야, 좋았어. 자, 없어. Opacity 없어. 그럼 만들면 되겠네요. 이렇게 아이콘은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메뉴에 들어갈 거니까 IC menu menu settings로 바꿀게요. 엔터. 요거 하나만 딱 생기네. 이게 엄청 깔끔한 거예요. 이게 딱 settings 생겼어. 생겼고 기세 추가. Preview를 보면 뭔가 깔끔하구만. 생겼어. 음? 이게 21, 아, 그냥 여기 있으면 죽나 보다. 아, 알았어, 이제. 알았어. 잠깐만요. 검증 하나만 해볼게요. 아까 괜히 죽였네.
이건 아니 그냥 검색하지 말고 그냥 아마 맞을 거야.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은 V21로 돼 있어요. V21. 그러니까 21 버전 위에서는 얘네로 동작을 해요. 21 버전 밑으로는 아마 이거가 자동 변환된 그런 이미지 파일로 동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두면은 그냥 죽어버릴 거예요. 아마 하위 버전에서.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를 프로젝트 파일, 나 왜 원래 이렇게 돼 있었나? 프로젝트 파일로 보면은 지금 drawable 밑으로 들어가 있어요. 얘가. 얘를요 옮깁니다. 버전 21로 drag and drop해서 옮겨요. 이렇게 하면 21 버전 이상에서만 얘네가 동작을 해요. 하위 버전은 아마 자동 변환된 이미지 파일이 동작을 할 거고. 메모도 하나 찾아보죠. 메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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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는 뭐가 있을까? Content. 메모. 메모. Keep을 봐야지. Keep. 메모. 어? 얘는 뭐야? 전구따마네? Keep은. <laughs> 전구따마? 웬 전구따마? 여러분 원하는 아이콘으로 아무거나 정하세요. 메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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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
AV에 있는 건 있어요.
뭐야?
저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거?
네.
이거 복사 붙여넣기 에 많이 쓰이는 애.
써놓은 건가요? 음.
전 그냥 요걸로 하겠습니다.
메모.
그럼 이거 일일이 프로젝트에서 옮겨줘야 되나요?
네.
Drawer에 있는.
네. 해줘야 돼요. 전 얘로 할게요. 하고 이름은 메뉴 메모. 얘가 이제 resource를 확 줄어드는 역할이 되겠죠. 상위 버전에서 이것도 옮겨줘야 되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뭐 아이콘 준비 다 하셨으면 아까 뭐 잘못 만든 메모는 날릴게요. 이거 액션 4개짜리 이거 날리고요. Delete 오케이. 카메라, 갤러리, manage, send, share, 슬라이드 다 안 쓸 거면 날리시면 돼요. 날리시면 되는데 저는요 신기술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안 날리고 있을게요. 이따가 제 거에 이제 신기술 들어와 있는 것 중에 하나 아주 좋은 게 있어서 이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아, 메뉴를 다시 activity underbar note underbar main underbar drawer 여기서 아이콘을 ic underbar 메뉴 메모 그리고 얘도 ic underbar 메뉴 세팅. 좋았어. 자, 됐고요. 됐고 memos settings. 자, 그러면은 요거 되나? 요거 안 되는구나. 요 메뉴를 코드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 activity로 가보겠습니다. Activity 이름이 우리 뭐였더라? Shift 두 번 눌러가지고 뭐죠?
Main.
Note main activity, note main activity.
Main.
Shift 두 번 눌러서 가셔도 돼요. Note main 뭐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Main activity 엔터 치시면 되고 자, 여기서 on navigation item selected method 혹시 또 요거 잘 안 보이시면 컨트롤 O 눌러서 on navigation item selected 엔터해서 바로 오시면 돼요. 컨트롤 O 눌러서. 자, 여기서 저는 아까 삭제를 다 했어요. 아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 빨간불이 막 나죠. 그래서 필요한 것만 남기고 다 삭제를 하는 거죠. 삭제를 하다 보면 이제 memos하고 settings 두 개만 남기면 돼요.
이 두 개만 남기면 되고, 여기서 할 일은 뭐냐면 todo로 적어 놓을게요. Todo. 여기는 메모 fragment 표시하는 거죠. 여기는. 여기는 세팅 설정에 대한 fragment 표시를 할 거고요. Todo로 해놓으면 나중에 요 밑에 todo 탭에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Todo 남겨져 있는 부분들. 자, 그러면은 됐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화면에서 요 정도만 하죠. 자, 한 가지 더 생각을 할 게 있어요. 지금 요 action bar를 어떻게 할 것이냐. Action bar를요, activity가 가지고 있을 것이냐, fragment가 가지고 있을 것이냐, 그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Action bar를 activity가 가지고 있으면 얘는 모든 화면에 똑같은 action bar가 보이는 거고요. 아니면 이제 fragment가 가지게 하면 화면마다 다른 action bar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도
그게 낫겠죠. 아무래도 나중에 유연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게 나아요. 그래서 그거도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일단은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메모 화면에 그냥 코멘트를 적어 놓을게요. 그냥 action bar는 그냥 toolbar, 사실은 이제 toolbar인데 action bar toolbar는 fragment마다 가지고 있는 것이 나을 것 같아요. 의견을 내는 거죠. 어? 어디 갔어? 응, 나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야지만 화면마다 다른 action bar가 있을 테고. 자, 그러면은 일단 실행 한번 해보고요. 오, 레이아웃 할 거 많은데 좀 빨리 할까요? 동영상도 찍고 있으니까 DB를 빨리 해야 돼. <laughs> 네.
갈아엎어.
음?
Activity로 짰는데 fragment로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한번 해보고 제가 이제 이렇게 하면서 다시 하면 되죠.
갈아엎어야 돼.
시행착오 갈아엎어야죠. 저 일부러 가만히 있었어요.
일부러
왜냐하면 그렇게 해봐야 돼요.
Multi checklist까지
음.
다시 다시 해야 돼.
갈아엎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도 한번 해보고요. 처음에 activity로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그래서 설계 단계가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하고 그래야 돼요. 이게 빨리 빨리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 놓쳐요. 놓치다 보면 나중에 갈아엎으려면 그죠. 근데 회사에선 빨리빨리 하라고 재촉을 하지. 일단은 아이콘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 여기 일단은 이거는 일단은 fragment 안에서 작업을 할 거니까 일단 지금은 얘를 건들진 않겠습니다.
없애요.
건들지 않고 첫 번째 화면이 할 게 많네, 생각보다. 지금 list view에 어댑터도 만들고 뭐도 하고 다 해야 되네. 두 번째 거를 먼저 하는 게 낫겠다. 좀 쉬었다가요. 두 번째 화면을 먼저 만들죠. 좀 쉬세요.